상대 약간 bottom mid 극존보 조합이네. 상체에서 좀 빨리 풀어야겠는데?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컷 해야 될 듯 게임? 마스터 이 pentakill 기계. 진짜 이게 제일 그거네. 어. 제일 무섭네 그냥. 어디로 갈까 마스터 이야. 뭔가 있겠죠? 얘만의 동선이? 꼬숑 벌써 뺐다.
퍼스트 블러드.
인간 끝없는 갈등이 따르고 나의 포교는 곧 전쟁의 시작, 죽음의 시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삶의 속박에서 풀려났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마스터 이야 캐리해줘. 근데 이 라인 어떡하냐? 아, 이거 한번 미는 것만 도와줄래?
인간, 아니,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사자 소굴에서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쁘지 않다. 마이 키우는 것도 괜찮은데?
완벽함조차도
두 됐다. pentakill 기계 삼 킬. 삼천삼백 골드를 가지고 있는 마스터 이. 무랑검이 나와버린 모습?
빈틈을 보이다니.
이게 안 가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오씨, 뭐가 지나가네.
전장의 지배자.
절대 놓쳐선 안 돼.
아, pentakill 기계 그가 나타났구나. 라칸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하나밖에 안 되나? 마이 궁이 없어가지고.
전장의 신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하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채굴 좀 하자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이게 바로 충성. 제 목숨 내가 가져가.
What? 마스터이는 타워가 두렵지 않은 것인가?
전쟁이 더
뭐야 쟤. 나도 뛸게.
나약하지. 나 그렇지 않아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<laughs> 아니 얘들아, 뭐 다이브를 그렇게 치니. 좆됐다. 먹잇감을 노리는 마스터 이.
잊혀지지 말게.
뒤처지지 말게. 오케이. 와야 거기까지. 멈출 줄 아네.
항상 굶주려 있.
타워까지 달려가는 줄. 아, 근데 bottom 좀 힘들어 보이긴 한다. 근데 제리야, 그냥 멘탈만 잡으면 이기는 게임인 건 알지? 불쌍하긴 한데. 얘 집 안 가면 다이브 된다 이제. 잘 긁어놨거든요?
신가
아, 살짝 절었네. 안 절었어야 되는데.
나약한 것들
야! 방금 왜 Q 안 맞았냐? 아니 안 끌리는 건 제가 잘 밀어서 안 끌린 건데 Q는 왜 안 맞았지?
말하지 못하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 나이스. 풀
데마시아를
오야 그래도 뭐 마스터 사백쯤쯤 오니까 이도 이제 보고 피하네.
지할
반응 좋은데?
저한다.
마스터이 구인수 몰왕 버그인가?
우리는 모두 늑대다.
더블 킬.
<laughs>
세상을 통제한다는 건 망상일 뿐이다.
시동 걸었구나 pentakill 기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폭력이라는 용광로에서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.
뭐 있나 뒤에?
여기가 네 무덤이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 근데 조합이 좀 그게 있긴 하다. 시간 더 끌리면 위험하긴 한데.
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다.
풀 잘 쓴. 그래도 뺀 게 내가 이거 이거 없으면은.
전쟁이
전장의 지배자.
아, 잠깐만, 아파 아파 아파.
이들이 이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
신속하게. 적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.
가 되어 알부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하려고 했는데 얘네가 더 안 하네.
사이즈입니다.
집 한번 찍긴 해야겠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죽인 것도 자기. 얘는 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정장의 시
어, pentakill 머신아. Pentakill 기계야. 어, 어, pentakill 기계야.
전쟁의 화력이 똑똑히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부러 물려줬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예. 빨아들이고. 아우, 탑이 다 만들었다. 그냥 마이한테 삼 킬 먹이고 시작하고, 그죠? 어. 알아서 이제 또 솔kill도 다 따고. 좋았다 마이야. 좋았잖아 마이야. 이 새끼 빨리 다음 게임 돌리러 갔네. 됐다. pentakill 기계 저기 있다. 아, 근데 타급은 진짜 오랜만에 만나보네. 람방 드는 게 나을라나 그래도? 아, 그래도 랑칼 들고 싶은데? 뭔가 레넥톤은 칼 안 들면 손해보는 느낌이야. 더럽게 아프네 씨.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. 어차피 그래도 다행이다. 그보라 다이브는 절대 안 올 듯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니달리 줄걸.
사이즈
허허, 나이스. 역시 로냉님이야. 아, 이거 근데 안 살 수가 없다 그냥. 아니 그분데 이걸 안 살 수가 없다 그냥. 게다가 정글 마스터 이 효율 백 퍼센트 아니? 백오십 퍼센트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못 잡을 뻔했잖아. 아, 채굴 좀 하고 싶은데 씨. 에바야 마스터 이야 그렇게까지 한다고? 그부가 뭔데 너한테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, 오늘 좀 잘 풀리네. 약간 생각한 대로 잘 풀리네 게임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왜 들어갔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압이라 올드한테 주면 좀 그래가지고 쓸만했던 듯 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딜? 야, 일단 포탑 깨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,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
포탑 깨고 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레넥이라 value 좀 떨어지는디? 예전만큼은 아니긴 한데. 아니, 그부가 좀 다 복구했네. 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 위치 선정 너무 좋은데? 오늘 위치 선정이 좋네. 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더풀은 좀 큰데요, 님들? 나 리콜 탈게, 얘들아. 돼? 그래도 그부 아닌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아닌 것처럼 보인다? 괜찮아. 소환사격에서 탈론은 무조건 도망갈 수 있으니까.
엥? <laughs> 어, 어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뭐 골렘이 마중 나온 줄 알았네. 아, 야, 이거 강인함 안 올리니까 씨씨 개빡세긴 하다. 아, 근데 진짜 골카 진짜 한세월이네. 이 판 좀 비등하게 갔으면 위험했겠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
마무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리와 이 새끼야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절대로 소환사 협곡에서 탈론한테서 도망갈 수 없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절대. 근데 몰더라 좀 잘 막네. 바론 있어야 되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마스터 이야 존나 웃기네. <laughs> 어. 아, 그 제이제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유, 딜도 그래도 먹은 만큼 낭낭하게 잘 했네요. 와, 사백오십일 점. 무섭다. 제이스 아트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둘 다 잘하면 제이스가 유리하긴 하대. 아, 근데 아직 근데 제이스는 좀 숙련도가 좀 떨어져가지고 좀 괜찮아지긴 했는데 요즘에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도 많이 때렸는데 좀?
퍼스트 블러드.
여기서도 경험치는 먹지 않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쓰는 게 낫습니다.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. 어쩔 수 없어. 경험치를 안 놓치려면. 이거 아니면 테를 눌렀어야 됐는데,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골랐어야 되는데 저는 풀을 선택했습니다. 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깔끔해요. 좀 위험하긴 한데 킬각 잡힐지도. 예비. 아, 죽었다. 아, 개세네. 난입할 때 깝치면 안 되는데. 방금처럼 할 거면 내가 정복자를 들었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들었어도 방금 건 졌을 듯. 아, 내가 잘못 싸웠다 그냥. 오, 이걸 피해? 어, 뭐야. 놀래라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히려 좋아. <laughs> 오히려 이렇게 못 맞춰서 풀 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좀 아닌 듯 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넌 믿을만 하네.
그만하지 않을래 우리 이제? <laughs> 어, 어 얘들아 그만 좀 하지 않을래? 테라 끼고 로밍 너무 잘 다녀왔다. 디테일도 탈만한데 타워 때리면? 타워 안 때리네. 아, 뭐 하긴 얘네가 미쳤다고 타워를 때리네. 뭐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<laughs> 아이고 노력했다 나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리신이 온다길래 했는데 리신이 탈리한테 걸렸구나. 아, 근데 안 된다. 맞딜 까면 안 되겠다 그냥. 뭐야, 지지 나왔네? 지지. 왜 이렇게 잘 이겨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뭐지? 너무 높은 것 같은데. 아, 높은 곳은 무서운데.